우리 집 행복이들, 자, 꼬물이들 또 찍어 보겠습니다. 아주 하루가 다르게 커가지고 난립니다. 꼬물이들. 암놈 두세 마리, 순놈 세 마리, 꼬물이들, 행복이, 충성이 사이에서 난 꼬물이들. 네. 귀엽죠? 또 한 마리는 어디 갔나? 저 뒤에 따르고 있네. 꼬물이들. 야, 일로와, 한 마리 너도. 야, 꼬물이들. 오총사 꼬물이. 야, 오총사 꼬물이들. 막 이제 마구마구 뛰어다니면서 엄마를 괴롭히고 사방팔방 돌아다니네요. 자, 분양은 시작되었습니다. 분양 예쁜 꼬물이들 가서 잘 살 수 있도록 잘 길러주시기 바랍니다. 꼬물이 분양하시는 분들, 와, 꼬물이들, 우리 예쁜 꼬물이들, 귀엽죠? 와, 꼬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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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꼬물이 바이바이, 꼬물이 바이바이, 꼬물이 바이바이. 아, 다섯 마리 아주 귀엽죠? 우리 귀여운 꼬물이들. 자, 이제 오늘 하루도 여러분 멋지고 아름다운 추억 남기시고 행복한 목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는 어디 갔나? 엄마 뭐하고 있나? 행복이 꼬물이들 바이바이. 바이바이.